자, 26번 문제 풀이하겠습니다. 자, 26번을 못 푸는 건 등차 수열의 기본적인 내용을 모르는 거니까 여기는 연습하셔야 돼요. 자, 일단은 초항이 주어졌고 공차가 모르는 상태에서 A31을 구하라면 얘는 AN 일반항을 구하는 거 똑같죠. 한마디로 공차 미지수 한 개니까 조건식 하나 나온 거야. 그러면 이제 AK라는 녀석은 우리가 어떻게 구하죠? 초항 더하기 K-1의 공차 D 이렇게 쓸 거 아니에요. 그럼 얘는 DK 마이너스 D 플러스 1 이렇게 쓸 거고, A의 K 플러스 1이라는 녀석은 1 더하기 K 곱하기 D가 되겠죠? K 자리에다 K 플러스 1만 집어넣으면 되니까. 그래서 얘네들이 지금 더한 식이 일반항이 된 거잖아요. 뭐 한다고? 얘네들이 뭐 한 거? 더한 녀석이 일반항이 된 거니까 지금 2DK 마이너스 D 플러스 2가 될 거고, 그게 시그마 K는 1항부터 10항까지 계산했다는 거야. 그럼 얘는 K 공식이니까 2D 곱하기 55가 되겠죠? 1항부터 10항까지 K 공식은 55니까. 그 다음에 얘는 상수항이잖아. 그냥 10 갖다 곱하면 마이너스 10D 플러스 20. 이게 D분의 35랑 뭐하다? 같다. 그럼 110D랑 10D를 빼면 100D가 될 거고요. 플러스 20은 D분의 35가 됐을 때 양쪽에 D 곱하면 이제 100D 제곱 플러스 20D 35 넘어 마이너스 35는 0이라는 D에 관한 2차 방정식이죠. 그럼 여기 10, 10, 5, 7 하면 50, 70인데 플러스가 나오려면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. 그래서 10D는 5가 될 거니까 D는 2분의 1임을 알아냈으니까 A31이라는 녀석은 1 더하기 30 곱하기 D인데 얘가 2분의 1이니까 최종적인 답은 16이 되더라. 이렇게 풀어내시는 웃고 즐기는 문제더라. 26번 문제 풀이 여기까지 했습니다.